지금부터 지방분권 개헌 촉구 어, 기자회견을 개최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어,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 지방분권 헌법 개정이 필수 불가결합니다. 어, 그런 차원에서 문재인 어, 정부가 어, 들어서고 저희 지방분권 개헌 국민회의, 에, 에, 지방분권 관련 열 개 단체가 참여하는 지방분권 개헌 국민회의가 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 아, 먼저 어, 정동영 어, 국회의원께서 모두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참석자 소개 좀 해주시면.
예, 참석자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정동영 국회의원님 오셨고요. 어, 그 다음에 이규 지방분권 개헌 국민행동의 상임의장께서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 다음에 황영호 전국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대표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현 전국지방분권협의회 공동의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문석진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지방분권특위위원장님 오셨고요. 어, 지방, 전국 어, 어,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공동의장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순영 어, 대구 중구 어, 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희 한동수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공동회장님 오셨습니다. 울진, 아, 저 정성 군수님이십니다.
정성
예. 그 다음에 장만복 전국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수석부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형진 전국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예, 어, 지방분권 어, 전국 어, 연대의 어, 이상선 어, 상임 공동대표님, 그 다음에 이충재 상임 공동대표님, 어, 지방분권 어, 전국 지방분권협의회의 유한호 에, 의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지방분권 개헌 국민 행동의 이두영 어, 공동의장님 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예, 이상으로 뭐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헌 국민행동의 에, 에, 권문용 고문님 오셨습니다. 예. 자, 정동영 국회의원.
예.
예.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 함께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지방분권을 위해서 몸으로 실천해 오신 우리 자치단체장 또 대표, 또 지방의회 대표, 또 학계 대표, 또 시민운동 대표 등 지방분권과 자치를 명실상부하게 대표하고 대변하는 대표자들께서 오늘 국회에 오셨습니다. 저는 이분들을 이 자리에 소개하는 역할을 맡은 국민의당 소속 국회의원 정동영입니다. 사실 분권은 음, 구호로는 존재했지만 실질적으로 지방자치는 팔 대 이 자치, 중앙이 팔 할을 차지하고 어, 이 할 남짓한 형식상의 자치, 에, 내용으로도 그렇지만 어, 지방자치단체라고 하는 말이 상징하듯이 이 시민단체도 단체요, 친목단체도 단체인데 에, 지방자치단체라는 이름으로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어, 시행되어 온 어, 지방분권과 자치가 이제는 본격적인 알맹이 자치로 어, 진화해야 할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국민 모두의 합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난 봄에 대선을 앞두고 지방자치분권을 주창하시는 각 단체 대표들께서 오 당 후보와 지방분권 개헌 국민협약서를 작성한 바 있습니다. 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에, 당시에는 더불어민주당 아, 대통령 후보 문재인이라는 이 서명이 이 선명합니다. 물론 자필 서명입니다. 진짜입니다. 네, 이제 에, 문재인 후보가 아, 대통령이 돼서 어, 이 정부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국회에서는 지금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진행되고 있고 속속 새 정부의 진용이 갖추어지고 어, 있습니다. 이제 이 다음 단계로 바로 국민에게 약속한 대로 지방분권 개헌에 대한 구체적인 착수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분권이 민주주의요, 분권이 효율적이라는 것은 이미 세계적으로 증명된 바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엘리너 오스트롬이라고 하는 여성 경제학자가 분권이 중앙집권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 학문적으로 증명해냄으로써 노벨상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역시 중앙집권과 그리고 자치의 허약함이 어떻게 국민의 삶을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또 집권의 폐해를 낳는지 우리 한국 어, 현대 정치사가 또 웅변하고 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자리는 대선 과정에서 각 후보들이 협약서에 서명했던, 그리고 그 후보 중에 한 분이 대통령이 돼서 새 정부를 이끌고 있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지방분권 어, 개헌에 대한 그 중요성을 환기시키고 어, 이제 그 구체적인 작업에 착수하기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아, 우리는 지난 촛불 시민 명예 평화혁명 과정에서 가장 감동적으로 어, 외친 구호를 기억합니다. 내가 나를 대표한다는 구호였습니다. 대통령 박근혜가 나를 대표하는 것도 아니요, 국회의원 아무개가 나를 대표하는 것도 아니요, 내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라고 하는 이 자존감과 자부심 넘치는 이 구호가 말하듯이 이제 대한민국은 실질적인 자치분권 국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헌법에 명백하게 대한민국은 자치분권 국가이다, 이렇게 못 박아야 하고, 그리고 그 연장에서 지방자치단체 대신 지방정부로서의 입법권과 행정권 등을 구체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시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 뜻을 모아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규 지방분권개헌 국민행동 상임위원장께서 발언이 있으십니다.
예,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그 우리 지방분권 개헌 국민회의에서는 그 이 나라를 그 국가가 작동하도록 하고 또 대한민국이 선진국가에 되기가 선진국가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지방분권 개헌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하는 주장을 했고요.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그 당시 문재인 후보님, 홍준표 후보님, 안철수 후보님, 유승민 후보님, 심상정 후보님께서 다 동의를 하셔서 직접 이 국민, 대국민 개헌 협약서를 교환하였고 또는 서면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그 협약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정부가 구성되고 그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때에 그 출범 초기부터 이 국가의 그 이 내비게이션이라고 볼 수 있는 헌법 개정에 매진해 달라는 것을 촉구하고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열 개 단체로 구성된 지방분권개헌 국민회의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방분권 개헌이 실현될 수 있도록 풀뿌리에서부터 여론을 형성하고 또 정부와 국회에 대해서 구체적인 개헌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를 촉구하는 막 그러한 활동을 할 것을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힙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황영호 전국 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대표회장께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전국 시군 자치구의장 의장협의회 대표장을 맡고 있는 청주시의회 의장 황영호입니다. 아, 풀뿌리 민주주의의 근간인 지방자치의 현장에서 생활하고 있는 저희들은 그동안 팔십칠 년 중앙집권적 헌법체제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또 지방분권형 개헌을 통한 온전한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서 아, 그동안 수많은 활동들을 전개해왔습니다. 이제 지방분권형 개헌을 통해서 온전한 지방자치가 이루어질 때 지역 주민의 의사가 지방정부는 물론 중앙정부의 정책에 반영됨으로 있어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저희들은 수많은 활동들을 해왔지만 아직도 이것이 메아리에 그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오늘의 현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난 대선 과정에서 오 당 후보들 또 당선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지방분권형 개헌을 공약으로 말씀을 하셨고 그것을 갖다가 이루기 위해서 내년 지방선거와 연계해서 지방분권형 개헌을 주민, 국민 투표에 붙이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이 약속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져서 우리가 바라는 지방분권형 개헌을 통해서 대한민국 지방자치가 꽃피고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는 그날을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문석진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지방분권개헌특위위원장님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에서 어, 지방분권 개헌 특별위원장을 맡고 있는 서대문구청장 문석진입니다. 어, 개헌도 분명히 필요한 일이고요. 개헌에 앞서서 어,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약속하신 대로 어, 새로운 정부에서는 어, 지방분권에 맞도록 재정분권을 실현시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여러분 알다시피 지방자치가 이알자치라고 불리는 이유는 국세 팔 그리고 지방세 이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재정의 사용은 지방이 육을 사용하고 중앙정부가 사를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대 육이 되어져야 되겠지만 당분간은 일정한 절차를 밟아서 어, 현재 팔 대 이 구조를 육 대 사의 구조로 바꿔가자. 칠 대 삼을 거쳐서 육 대 사로 가자. 이것이 저희들의 또한 지방분권을 바라는 입장이 되겠고요. 이를 위해서는 국세와 지방세를 어, 개정하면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헌법 개정의 노력과 함께 지방분권을 위해서 어, 이번 여러 가지 의회에서도 어, 팔 대 이 구조를 육 대 사로 바꿔주는 이런 지방 재정분권을 함께 이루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또한 이 오 개 정당에서 다 함께 어, 지방분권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신뢰의 정치로 이제는 분명하게 지방분권의 약속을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은 어, 전국의 시도의 조례의안 기구인 지방분권협의회와 어, 시군구의 조례의안 기구인 자치분권협의회가 어, 만든 전국 지방분권협의회의 이재현 공동의장께서 어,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전국지방분권협의회 공동의장을 맡고 있는 수원자치분권협의회 의장 이재현입니다. 지방분권은 중앙정부로부터 지방정부로의 권한만 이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결정권을 시민에게 달라는 뜻입니다. 이십일 세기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모든 정보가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중앙정부에서 일방적으로 이루어진 행정은 시민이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메르스 사태에서 보셨듯이 오히려 시민의 삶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가장 정확한 조직은 지방정부입니다. 더 이상 과거에 걸린 중앙정부가 모든 권한을 쥐고 지방정부를 통제하려는 중앙집권적 국가는 이십일 세기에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이 시민이 행복한 선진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방분권 개헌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두 개 조항만으로 되어 있는, 즉 빈약한 조항을 가지고 중앙정부의 시혜적 조직으로 이루어지는 지방자치는 온전한 의미의 지방자치가 아닙니다. 저희는 협약서에 요구했듯이 시민권으로서의 자치권을 요구하고 있고 또 모든 의사결정권이 시민으로부터 시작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연방제에 준하는 자치분권공화국을 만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 나머지 네 후보도 저희 지방분권 국민회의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모든 정파가 힘을 합쳐 반드시 개헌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기자분들께서 유의해 주실 것은 우리는 분권국가 얘기를 하면 대통령과 국회 또는 대통령과 총리 사이의 권한 배분을 분권국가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 분권국가는 중앙정부 대 지방정부 간의 분권만이 진정한 분권국가입니다. 중앙정부 안에서 아무리 권한을 나눈다 한들 지방이 통제 속에 놓여 있는 한 지방의 삶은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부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지방분권 개헌을 해서 지방자치가 시민의 삶을 우선하는 그런 지방자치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어, 성명서 낭독은 윤순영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부회장님과 이상선 지방분권 전국연대 상임공동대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대구 중구청장 윤순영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지방분권 공화국 시대를 열자. 중앙집권 체제의 폐해와 비효율로 인해 양극화, 사회갈등, 청년 실업, 성장 동력 약화, 저출산 고령화 등 심각한 위기 징후가 우리 사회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음에도 중앙정부는 그동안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 국민 생활의 큰 문제도 작은 문제도 제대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 상황을 맞고 있다. 이는 기본적으로 현행 헌법이 중앙집권 정치체제를 바탕에 두고 있기 때문이다. 지역의 주민과 지방정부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 위한 최소한의 입법권, 행정권, 재정권, 사법권도 인정하지 않은 현행 헌법으로는 우리 사회에 당면한 난제를 해결하기가 어렵다. 총체적 난국에 처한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지방분권 개헌을 추진해야 한다. 대통령과 중앙정부의 권한 집중의 폐해를 없애고 주권자인 국민이 지역의 일상생활 속에서 참여와 숙의를 통해 주권을 실질적으로 행사할 수 있게 만드는 권력 분산을 실현하는 지방분권 개헌을 추진해야 한다. 지방분권을 통해 지역경제의 성장을 촉진하여 국가의 성장 동력을 확충해야 한다. 국민이 주권을 일상적으로 확인하고 실현하는 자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 나아가 지역의 자율성과 다양성을 보장함으로써 평화 통일을 성취해야 한다.
이를 위해 우리는 문재인 정부가 지방분권 개헌 국민회의와의 지방분권 개헌 국민협약 내용을 조속히 이행할 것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우리의 입장을 밝힌다. 하나, 청와대와 중앙정부는 조속한 시일 내에 지방분권 개헌 국민회의와 지방분권 개헌 추진을 위한 협의에 적극 나서야 한다. 하나, 지방분권 국민회의와 협약을 체결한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국민의당, 바른정당, 정의당은 조속하게 협약에 따른 헌법 개정안을 마련하여 국민에게 제시하고 국회에서 협의안을 만들어야 한다. 하나, 청와대와 중앙정부는 우선적으로 지방분권 개헌 등 지방분권 과제를 강력히 추진할 지방분권 추진기구를 설치해야 한다. 독립행정기관인 지방분권위원회 설치를 골자로 하는 지방분권위원회 설치에 관한 법률을 빠른 시일 안에 제정할 것을 요구한다. 지방분권 국민회의는 문재인 정부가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지방분권 공화국 시대를 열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할 것이며 국민의 광범한 참여와 공감 속에서 지방분권 개헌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이천십칠 년 유월 칠일 지방분권 개헌 국민회의 이상입니다.
예. 저 기자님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